안녕하세요, 별빛 여러분. 오늘은 임영웅과 그의 팬덤이 함께 만든 특별한 기부 활동과 그 따뜻한 스토리를 깊이 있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최근 영웅시대 with 히어로라는 이름으로 팬들이 체육관에 모여 즐겁게 어울리며 마련한 기부금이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전달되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소개할 텐데요. 이 이야기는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이 팬들 사이에서도 큰 울림을 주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with 히어로는 전국 각지에서 모인 팬들이 함께 체육대회를 열어 따뜻한 기부금을 모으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체육대회는 단순히 모여서 즐기는 자리를 넘어서 팬들이 직접 나눔을 실천하고자 하는 의미 있는 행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들이 모은 기부금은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를 통해 저소득층 및 소외 계층을 돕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는 임영웅이 평소 보여주는 선한 영향력이 팬들에게 깊이 전달된 결과로 그들이 자발적으로 이러한 나눔 활동에 동참하게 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임영웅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선한 영향력. 임영웅은 평소 방송과 무대에서 팬들에게 진정성 있는 소통을 이어가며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왔습니다. 그는 단순히 유명인으로서가 아닌 팬들과의 진실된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그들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팬들 역시 그가 보여준 긍정적인 행보를 따르며 사회에 기여하고자 하는 마음을 키워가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기부를 통해 임영웅의 팬들은 그의 신념과 가치를 따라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를 통해 받은 감동을 사회에 환원하고자 하는 열망을 표현하며 앞으로도 이러한 나눔 활동을 지속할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팬들은 그에게 받은 따뜻한 마음을 그대로 사회로 확장하고 함께 나눔을 실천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뉴스, 임영웅의 SNS 소셜 지수 1위. 최근 임영웅은 마이셀러스 소셜 지수에서 주간 1위를 기록하며 SNS에서도 팬들과의 강한 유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세대를 초월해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이 함께 그의 소식을 접하고 소통하며 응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SNS상에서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그의 음악과 일상 소식을 통해 팬들과의 소중한 유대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소셜 지수는 좋아요, 댓글, 응원 참여 등의 데이터를 집계하여 아티스트의 인기를 측정하는데 임영웅은 이 모든 지표에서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성과는 임영웅이 대중과 팬들 사이에서 확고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그의 인기가 단순한 트로트 팬덤을 넘어 전 세대에 걸쳐 강하게 자리 잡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곧 임영웅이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그들과의 관계를 진정성 있게 지속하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뉴스, 스타 브랜드 평판 2위 차지. 임영웅은 또한 10월 스타 브랜드 평판에서 2위를 기록하며 여전히 굳건한 팬덤과 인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빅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임영웅은 참여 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 지수, 커뮤니티 지수 등의 요소에서 높은 점수를 얻어 전체 순위에서 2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는 글로벌 그룹 블랙핑크였지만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로서 유일하게 상위권에 오르며 그의 독보적인 팬덤을 증명해냈습니다. 이번 10월 지수는 지난달에 비해 5% 이상 상승한 수치로 임영웅의 인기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대중이 인식하는 아티스트의 신뢰와 긍정적인 이미지, 그리고 소통의 질을 평가하는 척도로 활용되며 이를 통해 임영웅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실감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의 진솔한 소통 방식과 따뜻한 팬 사랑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의 인기 상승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뉴스, 팬들의 자발적인 기부와 나눔 실천. 이번 체육대회에서 모인 기부금은 임영웅의 팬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모은 금액으로 단순히 기부에 그치지 않고 팬들 간의 유대를 강화하며 나눔의 기쁨을 함께 누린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을 본받아 자신들 역시 이러한 나눔 활동에 동참할 수 있어 매우 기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 기부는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를 통해 전달되며 어려운 환경에 놓인 이웃들에게 따뜻한 온정을 전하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임영웅의 팬들은 이번 행사를 통해 그와 함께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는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자처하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기부와 봉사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자신들이 받은 감동과 행복을 사회에 환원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번째 뉴스, 임영웅의 진솔한 마음을 담은 칼럼. 임영웅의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주는 것은 그의 따뜻한 진심과 진솔한 소통 방식입니다. 임영웅은 과거 인터뷰에서 좋은 일은 조용히 실천하는 것이 저의 방식입니다. 라며 선행을 실천하고자 하는 마음을 꾸준히 표현해 왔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를 인생에서 가장 큰 축복으로 여기며 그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행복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깁니다.
과거 칼럼에서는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자신의 성공이 단순히 개인의 성취가 아니라 팬들과의 공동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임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여러분과 함께여서 항상 행복합니다 라고 말하며 그들에게 깊은 애정을 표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진정성 있는 마음이 팬들에게 깊이 전달되어 이번 기부와 같은 팬들의 자발적인 나눔 활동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임영웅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세상. 임영웅과 그의 팬들은 이번 기부를 통해 단순한 연예인과 팬 관계를 넘어 서로를 응원하고 함께 나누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그를 좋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가 추구하는 가치를 실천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임영웅과 팬들의 이야기는 오늘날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며 앞으로도 그들이 함께 걸어갈 따뜻한 여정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임영웅과 그의 팬들이 만들어가는 따뜻한 사회적 영향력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기를 사회적 책임으로 승화시키며 팬들과 함께 기부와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팬들 또한 그의 선한 영향력을 따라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임영웅과 그의 팬클럽 영웅시대 위드 히어로의 기부 활동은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 진정한 의미의 공동체로서 사회적 가치를 실천하는 아름다운 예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임영웅과 그의 팬들이 함께 걸어가는 이 따뜻한 여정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